인천에 이십오 년 살면서 인천항에 처음 온 사람이.
유튜브에 이거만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장을 보러 가는데 비가 오네. 아, 그리고 애들은 미리 와 있는데 나는 지각이야. 냉장이잖아. 뭔 생각해? 이 등.
마을버스 사용 방법은
뭘 어떻게 찍어달라는 거죠?
대통령 뽑듯이 찍어줘.
네.
<laughs> 서로가 서로를 찍으는 차세대 유튜브 스타.
네, 서로 차세대 너무 늦은 것 같아. 더 빨랐어요.
늦어버린 유튜브 유튜브 꿈나무들입니다.
어, 띡띡띡 하면 소리가 잘 돼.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
<laughs>
안녕. 안 보여 그리고.
우리 장비는 우리 장비 망했어.
죄송해요, 어떻게 돼요? 카메라 줘봐.
드디어 출발입니다. 이 어색한 멘트.
어.
우리는 지금 인천항을 가고 있어요. 이거 잠깐 욕하, 욕하면 안 되는데.
어, 벌, 벌, 벌써부터 노란 물등했군 유튜브.
시작부터 B. 접자.
접자. 야, 날씨 좋다. 드디어 인천항에 왔습니다.
아, 근데 진, 진.
어, 지금 어떻습니까?
아,
오랜만에, 아니다, 처음 왔나?
예, 처음 왔습니다. 예, 정말 정말 배가 많. 이런 줄 몰랐어요. 배가 이렇게 많을 줄은. 우리나라는 사람도 많고 배도 많은 나라.
아, 국제 여기 터미널 저기 있는데 우리 저기까지 뛰어야 된다는 거야.
이제 거의 앞까지 가야 돼.
야, 날씨 좋다.
그러게 날씨가 좋으니까 또.
옆에 건물도 희한한 건물이 있고, 여기 게임 레벨 디자인하면 딱 저 상태에서 시작해.
<laughs> 어, 그러네.
저렇게 만들고.
어, 내려 내려가. 나 표, 표 그거.
오, 왔네.
야, 일찍 왔네?
어?
안녕.
얼마냐?
킨 거야?
너 때문에 그래.
음.
어? 스트레스라.
아, 그쵸.
그러다가.
유튜브에 이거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인천 너는 터미널에서 어떤 행동을 할까? 푸시바이.
처음 시작할 때 음악처럼.
좋은데? 인트로, 인트로 잘하는데?
좋은데? 컨텐츠 괜찮은데?
인트로부터 찰진데? 메인 스피커다.
<laughs>
아니 씨발, 내가 유치원 이 학기 때부터 인천에 살았다고.
저는 중수와 함께 먼저 나왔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먼저 짠다.
야, 이거 아주 희한한, 야, 개념이 없어.
<laughs>
아주
그러니까 이게 처음 처음 맞아야 돼.
아, 예.
덕적도에 가면 바다에 담궈야 돼.
내가 성윤이 일 점 정정 삼 일씩 받을 때부터 알았다.
어, 성인이 나한테는 일정은 잘 맞춘다고 했는데.
싫어 진짜.
내가 차 안에서 차 안에서 괜히 신경질적인 게 아닌 것 같지.
받아서.
어.
한 명 이럴 것 같았어. 그래서 내가 늦은 게 진짜 너무 불안해가지고 계속.
<laughs> 아니야, 성인이 왠지 탈 것 같아. 기적적으로.
아니야, 나 취했어.
못, 못타 못타
아, 진짜?
못타 못타.
못타.
지금 우리가 지금 거의 마지막이야.
지금
야, 야, 야. 내일 저기 계단 올라가거든 이거 들고.
야, 진짜.
어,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야, 이거 너무 속도감을 주체할 수가 없는데?
야, 방향만 잡아줘, 방향만.
그래, 알았어.
아, 여기서 또 신분증 보여줘야 돼, 생각해보니까.
어, 이거만 있으면 된다, 아까 보니까.
아, 그래?
어.
내 기억에 신분증 보여줬던 걸로.
아니, 아까 이거만 있으면 된다. 표, 표 써 있었어. 배, 배 타실 때는 표만 있으면 된다고.
야, 야, 너무 빠른 것 같은데?
나 속도 조절하는 거야. 내, 내, 안 보이는, 내 팔?
야, 거기 가파르다.
돌아서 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할 수 있어. 가자.
표하고 신분증 확인합니다. 각자 표하고 신분증 준비하세요.
야, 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준비되신 분만 이쪽으로 먼저 오시고요.
간다. 가고 있어. 배를 타러.
어, 여기는, 야, 이거 배 다른 거 봐.
어, 시원해. 시원해.
밑에 뭐 있어?
앉는 거지.
아, 여기가 낫지. 훨씬 편하네. 한숨 잘 수 있겠군.
예상과, 예상과 똑같이 한 명이 진짜 예상한 것처럼.
야, 성인이 어떻게 한대?
성윤이?
근데 이게 정성인지 몰랐다.
뭐 성윤이 이제 도착했대. 아, 막 그러고 보니까 나 한쪽이 안 들리지 어차피.
야, 이 미친.
이때, 이때 기분이, 이때 기분이 이상해. 비행기가 다 다른 느낌이잖아.
아, 다른.
어, 뒤로 가잖아.
아.
어? 진동과 함께.
여기 딱 오는데 성인이 뛰어오면 재밌겠다.
섬 떠날 때 막 동네 강아지 막 하면서 쫓아오잖아. 그런 식으로 가, 하겠네.
어, 엄청 시원해.
혹시 인천 배는 처음이신가요?
아, 예. 처음 타봐요?
<laughs> 인천 사람 아니에요?
아, 이제 인천 배 처음은 아니고.
나 배 처음 타봐.
여러분도 처음 와봐요.
<laughs>
야호.
앞뒤 앞뒤.
야, 근데 내일 태풍 온다는데 어떡해?
태풍 일로 안 오잖아. 동해로, 동해로.
벌써 지나지 않았나? 어제 상륙한
그치, 이- 어제 상륙했어.
사진 찍어서 내일 보여주자.
날씨 좋다.
근데 이거 날라갈 것 같아. 씨. 바람이 너무 세서.
난 여기 딱 이 느낌이 제일, 제일 좋더라. 덕적도 갈 때 대교를 딱 지나가는 느낌이 내가 뭔가 이렇게 인천을 넘어간다는 느낌이라서 진짜 섬으로 가는구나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이거 넘어가면 이제 없잖아. 뭔가 구조물이.
아, 그러네. 중국으로 가는 배였어, 사실. <laughs> 팔려간다, 이제.
진짜 지피에스 고장나서 중국으로 가면 웃기겠다.
빨간 옷 준비해라.
<laughs> 청양전화.
일단, 일단 최대한 빨갛게.
와, 진짜 크다.
<laughs> 아, 그러네.
갤럭시라면 가능합니다.
띠용.
와,
으아, 잠깐만. 바람 너무 세.
인천 인천 졸라 멋있지 않냐? 뭔가 그 근, 근미래 뭔가 <laughs> 디스토피아적인 아포칼립스.
디스토피아.
박중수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덕적도에 왔습니다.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네. 버스도 있고 사람들도 많아 보이고. 맘만 먹으면 이제 뒤에 산도 올라갈 수 있겠다.
앞에를 들어야 돼.
천천히 해.
아주 우여곡절이구만.
다치면 안 된다.
어? 바퀴의 상태가.
분명히 이쪽으로 가는데 왜?
좀 땡겨봐봐.